그게 나에 관한 거라면 더욱더 no thanks baby never give a fuck about a thing.
아, 하고 싶지 않네. 시원하게 늑대까지 맞아보죠.
내 걱정은 no thanks yeah.
아니야, 그렇게까지는 안 맞아도 될 것 같은데.
틈만 나면 찾고 있네 다음 휴가지.
어? 올라갔네?
나이 들어보니까 인생은 주관식. 난 보기보다 중요해 내 삶의 가치.
혼신의 신병이면, 아,
고이 무렵부터
근데 그거 오 라운드 때 나오잖아. 오 라운드까지 잘 버텨야 되는데.
덕분에 내 할 일에만 매진한 결과 난 이제 돈과 시간 모두 몇 배를
어, 이거 피오라 그냥 먹자.
시간이 돈인데 다 먹고 살만한가 봐. 두 손 올리네.
레드가 뜨긴 하는데
생각이면 좀 더 고민해. 대식가인 내게 먹어봐야 먹어도 절망
그냥 돌 <laughs> 제조합, 제조합기가 뜨지 않을까요?
불교보다 소통이 더 유행이니까
피오라는 못 참잖아.
먼저 줄부터 세워.
사 라운드 아닌가요? 아니요, 이거 저거 패치되고 플러스 원이 없어졌어요.
클래스 양아치
그래서 오 라운드 때 떠요, 저거.
연예는 my stress 원인
그, 그래서 지금 통계 저렇게 날아간 거예요.
꺼내 이번 애인은 의사였으면 내 정신병원에 틈만 나면 한눈 팔아 나는 오급장해줘. 나의 불행은 너의 행복 그래 마음껏 즐겨줘.
음,
막 맞기 전까진 오바야 날 그만 걱정해줘. 나는 제일 멀리 보고 살아 힙합 씬은 여전히 내 영혼이 살게 너무 조만해서 탄식.
음, 뭔가 아쉬운데?
나는 오로지 나의 조망만이 관심사. 욕을 존내 처먹어도 찌지 않아 망신살. 출근 안 하는 씨이오 hustle 안 하는 래퍼. 내 거품 속에서 목욕하는 그녀들은 왜 예뻐. 성실한 이름들 사이 이제 나는 못 껴. 난 시간에 자주
역시 공략. <laughs> 왜 돌리세요?
얘가
그냥 그렇다고 칠 레벨 사만여 할 것 같다고요?
백날 씨 뿌려 대봤자 내 입만 아픔. 에픽 앨범에 난 똥을 싸질러
아, 이게 직스가 일성이어가지고.
기립 박수 안 칠 거면 내 얼굴에 각투. 아 존나 잘하네 씨발. Hey, mind your fucking business. 너는 내 걱정 안 해도 돼. 부러우면 그냥 부럽다고 말해도 돼. 네가 신경 안 써줘도 나는 잘 지내거든. Don't you worry about me.
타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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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릭.
Baby never give a 그게 나에 관한 거라면 더욱더 no thanks. Baby never give a fuck about a thing.
어, 이거 그냥 한 턴 남았는데 십 번 한 번 더 받자. 그게 낫겠다. 이렇게 하고. 아, 여기가 다 세긴 한데.
내 걱정은 no thanks.
카시오페아는 왜 안 잡나요? 사람만 <laughs> 보고 이렇게. 아, 이러면 매칭은 엄청 좋거든요. 아니, 아니, 봐봐, 봐봐, 봐봐. 기다려봐. 이거 사 다시 일 때 북 칠게요, 그냥. 아, 치킨 먹는 쪼랩님 안녕하세요. 용두만두 뜻이 뭔가요? 제가 서울의 용두골이라는 곳에 살고 있는데 거기 용두골 그 연고지를 따서 용두만두라고 지었습니다. 용두만두예요.
카시 이성도 카르마 피오랑 마도사 많이 받을 수. 아, 그게 너무, 아, 근데 이게, 아, 그런가? 사 다시 일 롤 치려고요. 사 다시 일. 돈이 많아서 사 다시 일에 칠십만 원 칠 수 있을 것 같은데? 딱 봐도. 강도리 롤 보여드릴게요. 아씨. 어, 라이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뭐해. 라이즈, 라이즈 당선인데, 이 정도. 잠깐만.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오케이, 이 정도면 좋아요. 오케이. <laughs> 아니, 아니, 안 불안해, 안 불안해. 노라가 떠가지고, 그리고 돈도 많이 안 썼죠? 남이도 사놓자. 아, 근데, 아, 라이즈 페어니까. 이렇게. 확정 지을, 아, 확정 진짜.